국민안전 일일구 초 영상 공모전입니다. 아들이 선운사를 가면서 만난 소방관님을 잘 그리고 있습니다. 소방관 아저씨입니다. 등산에 대한 기본 안전입니다. 하루 적정 시간을 산행해야 합니다. 경사가 급할수록 천천히 올라가야 합니다. 등산 복장 및 장비를 준비해야 합니다. 선운사로 도솔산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대웅보전의 모습입니다. 고창소방서에서 산행에 대한 많은 교육을 해주셨습니다. 일일구 구급대원들을 만나면서 아들이 정말 좋아했습니다. 기꺼이 사진을 찍어주신 소방관 아저씨께 감사드립니다. 조난을 당했을 때 행동 요령입니다. 아는 곳까지 왔던 길을 되돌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곳에서 자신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고 계획했던 방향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등산목 안전지킴이 일일구가 함께 합니다는 슬로건으로 산행 안전수칙은 나의 생명수칙이라고 고창소방서 소방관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응급처치하는 방법도 아들이 배웠습니다. 등산목 안전지킴이를 해주시는 일일구 구급대 여러분 감사합니다.